아빠는 이미 세상을 많이 살았지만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걱정스러웠던 거는 하고 싶은 거를 또 못하는 거여서.
누구였을까요? 그 사람이 누군가가 보이지 않습니까?
나타나고 있어요. 다가옵니다.
레이디 맥베스, 기억을 더듬는다.
뭐예요?
어제 저 왔을 적에 만지시던 거요?
중요한 거예요?
아니, 거기에 이번 달 돈이랑 소액 대출한 거 다 들어있는데?
예? 아니,
엄마, 나는 지금 엄마가 요양병원에서 돌아가신 게 두고두고 후회가 되네.
네. 이거 저 육상 경기 아니에요. <laughs> 네, 반대 방향, 상수 방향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왠지 한 건 터질 것 같은 기대감이 드네요.
자, 우리의 말이 가도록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런데 보세요. 내 말이 들리세요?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들려요! 힘들어 보이죠? 이렇게.
지금 끝난다.
너무 행복해.
예.
배고프네요.
네. 재미있어요. 네.
의미 있었어. 네. 후회가 돼요.
와닿아요.
너무 기대돼요.
월요일 좋아.
나에게 선물.
재미있어요.
걱정이 된다. 두고 보세요. 나와 마주침.
설렘과 걱정. 아직 멀었어.
욕심이
아이유이케.
새로운 출발.
상추의 말.